안녕하세요. 김부장티비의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관련 대법원 판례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상가 임대차 계약에 있어서 계약 갱신에 관한 판례인데요. 오늘 저와 함께 관련된 판례와 상가 임대차 보호법상 갱신 청구권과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 추가된 폐업으로 인한 임차인 해지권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인터넷 대한민국 법원 종합법률정보 사이트입니다. 여기에 대법원 판례, 최신 판례 검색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판례인데요. 대법원 판례입니다. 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에 선고된 판례인데요. 건물 명도, 점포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 중 차임 연체액이 삼 기분에 달한 적이 있었다는 이유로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구를 거절하고 인도를 구하는 사건. 판시사항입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는 상가건물의 임대차 기간 중 어느 때라도 차임이 삼 기분에 달하도록 연체된 사실이 있는 경우 임대인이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구를 거부할 수 있는지 여부, 계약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느냐, 그 내용인데요. 두 번째 이제 쟁점은 차임에 대한 부가가치세 상당액을 임차인이 부-, 부담하기로 하는 약정이 있는 계약 종료 후 계속 점유로 인한 차임 상당 부당이득에 대한 부가세 상당액도 임차인이 부담하는지 여부. 계약 기간 이제 만기가 가까워서 임차인이 이제 갱신 요구권을 행사를 하는데 임대인은 이제 차임이 삼 기에 달하도록 연체된 사실이 있, 있었다는 이유로 갱신을 거절할 수 있는지 여부와, 이제 임대차 종료 후 이제 임차인이 계속 점유를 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월세는 계속 발생을 했겠죠. 이때 부가세도 같이 임차인이 부담을 하는지 여부입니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판결 요지입니다. 판결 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이하 상가임대차법이라고 한다. 상임법이라고 합니다. 제십 조의 팔은 제십 조의 팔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십 조의 팔 보시겠습니다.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삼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게 삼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입니다. 주택임대차는 이 기입니다. 어, 삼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가 무슨 말이냐면 어, 연속성을 요하지는 않습니다. 삼 개월 연속해서 연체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어, 삼 기에 달하는 금액, 예를 들어 이제 월세가 백만 원이면 이제 삼백만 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예를 들면 오월 달에 이제 연체가 됐고 유월 달, 칠월 달 월세 되고 뭐 팔월 달에 또 연체가 되고 또 십일월 달 가서 연체가 되면 이제 합의 삼백만 원이 이제 연체가 됐을 경우, 이 경우 이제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횟수나 이제 연속성을 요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금액, 삼 기에 달하는 금액이 중요한 겁니다. 돌아와서 임대인이 차임 연체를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요건을 차임 연체액이 삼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라고 규정하였다. 반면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 만료를 앞두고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부할 수 있는 사유에 관해서는 삼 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라고 문언을 달리 규정하고 있다. 상가임대차법 제십 조 제일 항 제일 호. 제십 조 일 항 일 호 보시겠습니다. 제십 조는 이제 계약 갱신 요구권입니다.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인데 일 항 보시겠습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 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임차인이 이제 일 개월 전까지 이제 갱신 요구를 했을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 없는 한 임대인은 거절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닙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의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는다. 어, 특별한 사정, 다음 각 호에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어, 다음 각 호는 일부터 이제 여덟 가지가 있는데, 어, 조금 전 말씀드린 이제 일 항 일 호입니다. 임차인이 삼 기의 차임액에 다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삼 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입니다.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밑에 이 나머지는 이따 계약 갱신 요구권 설명해 드릴 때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돌아와서 그 취지는 임대차 계약 관계는 당사자 사이에 신뢰를 기초로 하므로 종전 임대차 기간의 차임을 상기분에 달하도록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까지 임차인의 일방적 의사에 의하여 계약관계가 연장되는 것을 허용하지 아니한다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임대차 관계는 이제 서로 간의 신뢰를 기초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상기분에 달하도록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까지, 임차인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경우에까지 이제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구에 대해서 임대인은 거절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어서 가겠습니다. 위 규정들의 문언과 취지에 비추어 보면 임대차 기간 중 어느 때라도 차임이 상기분에 달하도록 연체된 사실이 있다면 임차인과의 계약관계 연장을 받아들여야 할 만큼의 신뢰가 깨졌으므로 임대인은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고, 반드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당시에 상기분에 이르는 차임이 연체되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무슨 말이냐면 말 그대로 기간 중 어느 때라도 차임이 상기분에 달하도록 연체된 사실이 있다면 어, 임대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에 거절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번엔 판결요지 이 번입니다. 아까 설명해 드렸는데요. 임차인이 계약 종료 후에도 물건을 계속 사용하고 있고, 임대차 관계는 종료가 되었는데 임차인이 점유하고 계속 쓰고 있고, 또한 임대인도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은 상황인 겁니다. 이 경우에 이제 부가세는 누가 부담을 해야 되는지 여부인데요. 보시면 부가세 상당액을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하는 약정이 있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부가세 상당액도 임차인이 부담해야 된다는 판결입니다. 지금 살펴본 이 판례는 임대인 손을 들어준 경우입니다. 임차인이 이제 계약 갱신 청구를 했는데 임대인이 삼 기에 달하는 연체한 사실을 근거로 해서 계약 갱신을 거절을 했고 계약 해지를 주장함으로써 건물 인도를 구하는 사건입니다.
어, 요점은 이제 삼 기에 달하는 연체된 사실이 어, 반드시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당시에 있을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임대차 계약 기간 중 어느 때라도 어, 삼 기에 달하는 연체된 사실이 있다면 임대인은 계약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는 판결입니다. 어, 이번엔 상가임대차보호법 제십 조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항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 만료되기 육 개월부터 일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다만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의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어, 원칙적으로 임차인이 이제 일 개월 전까지, 육 개월부터 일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임대인은 이에 응해야 됩니다. 다만 이제 예외적으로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거절 사유 여덟 가지가 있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임차인이 삼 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말씀드렸습니다. 삼 기입니다. 주택은 이 기입니다. 상가는 삼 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임대인은 갱신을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합의된 경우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임차인이 임대인 동의 없이 목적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이제 불법 전대입니다. 이제 임대인 동의 없이 이제 다른 사람한테 세를 준 경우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어, 목적물 이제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해서 파손된 경우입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 건물이 이제 전부 또는 일부가 이제 없어진 경우입니다. 이 경우 이제 임대차 목적을 달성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이제 갱신 거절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임대인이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목적 건물 전부 또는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하여 목적 건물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경우입니다. 어, 다음 항목입니다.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공사 시기 및 소요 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른 경우, 그러니까 계약 체결 당시에 이제 미리 고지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재건축이라든지 뭐 철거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를 미리 고지를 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어, 나입니다. 건물이 노후 훼손 또는 일부 멸실되는 등 안전사고 우려가 있는 경우. 다입니다. 다른 법령에 따라 철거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 어, 다른 법령에 따라서 이제 재건축이라든지 이제 철거가 이루어지는 경우입니다. 마지막 갱신거절 사유 여덟 번째입니다. 그 밖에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하거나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
다음은 갱신청구권 이 항입니다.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구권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 최장 십 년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해서 최장 십 년까지 계속해서 이제 계약 갱신 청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십 년을 보장을 받으시는 겁니다. 다음 삼 항 보시겠습니다. 갱신되는 임대차는 전 임대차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본다. 다만 차임과 보증금은 제십일 조에 따른 범위에서 증감할 수 있다. 갱신이 되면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된 것으로 보는 겁니다. 다만 이제 차임과 보증금, 월세와 보증금은 제십일 조에 따른 범위, 대통령령으로 정한 범위에 따라서 증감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연 오 퍼센트 이내입니다, 지금은. 다음 제사 항입니다. 임대인이 제일 항의 기간 이내에 계약 만기 육 개월에서 최소 일 개월 전까지입니다. 임차인에게 갱신거절의 통지 또는 조건 변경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 기간이 만료된 때에 전 임대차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묵시적 갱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계약 만기 이제 육 개월에서 최소 일 개월 전까지 어, 갱신 거절의 통지 또는 아무런 얘기가 없었을 경우에 이 경우에 이제 다시 동일한 조건으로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임대차한 것으로 보는 겁니다. 이제 월세라든지 기간이라든지 똑같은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보는 겁니다. 이 경우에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일 년으로 본다. 어, 상가임대차 보호법상 이제 일 년이 보장을 받기 때문에 일 년으로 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 항입니다. 제사 항의 경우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의 통고를 할 수 있고 임대인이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사항의 경우 전항인데요. 묵시적 갱신의 경우입니다. 어, 묵시적 갱신이 돼서 이제 기간 연장이 됐을 경우 임차인은 언제든지입니다. 언제든지 계약 해지를 통고를 할 수가 있고, 어, 임대인은 이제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이제 보증금 빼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삼 개월 이내에 보증금 빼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참고적으로 코로나로 신설 추가된 조문 몇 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십 조 구입니다. 임차인이 이 법 시행일로부터 육 개월까지의 기간 동안 연체한 차임액은 십 조 일 항 제일 호, 제십 조의 사, 일 항 단서 및 제십 조 팔의 적용에 있어서는 차임 연체액으로 보지 아니한다. 이 경우 연체 차임액에 대한 임대인의 그 밖의 권리에는 영향을 받지 아니한다. 중요한 거는 이제 임시 특례로서, 어, 시행일로부터 시행일 나와 있죠. 이천이십 년도 구월 이십구일 육 개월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연체한 차임은, 어, 연체한 걸로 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특례를 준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갱신 거절 사유에서 이제 삼 기에 달하는 연체가 됐을 경우 임대인은 갱신 거절을 할 수 있다인데 거기에 이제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내용이거든요. 제십 조 일 항 일 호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삼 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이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이 경우 이제 임대인은 거절을 할 수가 있는데, 갱신 거절을 할 수 있는데, 이제 특례로서 어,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이십팔일까지 기간에 있다면, 어, 여기에 이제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추가된 제십일 조 차임 등의 증감 청구권입니다. 일 항 보시면 차임 또는 보증금이 임차 건물에 관한 조세, 공과금, 그 밖에 부담의 증가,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이 호에 따른 제일 급 감염병 등에 의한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인하여 상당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에는 당사자는 장래의 차임 또는 보증금에 대하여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증액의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른 비율을 초과하지 못한다. 이천이십 년도 구월 이십구일 날 개정된 내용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조세 공과금 그 밖에 부담이 증가가 돼서 경제 사정이 이제 안 좋아졌을 경우 이제 임대인에게 감액을 이제 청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이제 감염병 예방, 지금 코로나 시국인데 이제 코로나 같은 이제 감염병에 의해서 일 급 감염병입니다. 경제 사정이 이제 안 좋아졌을 경우 이제 증감 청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만약 이제 증액하는 경우에는 어, 대통령 정하는 비율을 초과하지 못한다는 얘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연 오 퍼센트 이내이고요. 제이 조 이제 이 호입니다. 제일 급 감염병이란 생물, 테러 감염병, 치명률이 높거나 집단 발생의 우려가 커서 유행 즉시 신고해야 하고 음압격리, 높은 수준의 격리가 필요한 감염병으로 다음 각목의 감염병을 말한다. 다만 이제 코로나가 해당됩니다. 갑작스러운 국내 유입 또는 유행이 예견되어 긴급한 예방관리가 필요하여 질병관리청장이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하여 지정하는 감염병을 포함한다. 코로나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나머지는 뭐 쫙 나열되어 있는데 뭐 페스트, 뭐 탄저, 뭐 마버그열, 이러한 에볼라, 이러한 병들이 이제 일 급 감염, 어, 코로나는 이제 다만하고 이제 단서가 있습니다. 밑에. 어, 마지막으로 제십일 조 이입니다. 폐업으로 인한 임차인의 해지권. 이 부분도 추가된 경우인데요. 기존에는 계약 만기 전에 이제 임차인의 해지권은 없었습니다. 어, 만기 때 이제 갱신권만 있었는데 해지권은 없었는데, 가게를 운영하기 힘든데, 어, 계약 만기 전이기 때문에 월세는 계속 나가고 계속 경제적으로 손실이 있을 경우 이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보완하기 위해서 임차인에게 이제 해지권을 부여를 한 건데요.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항 보시겠습니다. 임차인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구 조 제일 항 제이 호에 따른 집합 제한 또는 금지 조치, 제이 호의 이에 따라 운영시간을 제한하는 조치를 포함한다. 총 삼 개월 이상 받음으로써 발생한 경제사정의 중대한 변동으로 폐업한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 항입니다. 제일 항에 따른 해지는 임대인이 계약 해지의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보시면 이제 감염병 예방에 관한 법률 제사십구 조 일 항 이 호와 제이 호 이입니다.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제사십구 조 감염병의 예방조치 일 항 이 호입니다. 이 호 보시겠습니다. 흥행, 집회, 제례 또는 그 밖에 여러 사람의 집합을 제한하거나 금지하는 것. 이입니다. 예, 이 두 가지인데요. 감염병 전파의 위험성이 있는 장소 또는 시설, 관리 운영자 및 이용자 등에 대하여 출입자 명단 작성, 마스크 착용 등 방역 지침의 준수를 명하는 것. 부분 자영업자분들 이 두 가지 부분 해당되셔서 국가에 적극적으로 협조들 하셨는데요. 이러한 협조를 총 삼 개월 이상 하시고 이제 경제 사정이 안 좋아지셔서 이제 폐업하신 경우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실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새로운 조문입니다. 저도 소상공 자영업자에 해당이 되는데요. 어, 대한민국 모든 자영업자분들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고생들 많으셨고, 어, 국가에 적극 협조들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모두, 어, 화이팅 하고요. 어, 힘들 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상가임대차 보호법상 갱신청구권과 대법원 판례, 새로 추가된 법조항에 대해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제 채널 보시면 부동산 관련 다양한 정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참고들 하셔서 꼭 도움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